자, 오랜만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며칠이야? 십팔 일인가? 어? 음력은 며칠이에요, 오늘? 어? 아, 안녕하십니까. 장영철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대한민국 오대얼짱 잘생긴 기대합니다.
십 일이야, 십 일.
어서들 들어.
음력으로 구월 십 일.
구월 십일? 오케이. 반갑습니다. 김영아, <laughs> 김영아 오랜만이네. 임동환님 들어오셨습니다. 웰컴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케이. 안정일님도 시청 중입니다. 자, 나른하죠? 어, 나른한 오후 저와 음악 몇 곡 듣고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면 좋겠죠? 내가 그룹에 몇 군데 공유하고 시작할게요. 어? 좀만 기다려봐봐요. 오케이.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안정일은 사람도 모르면서 신청이요. 사랑도 모르면서 신청이요.
나는 알아, 내겐 보여.
<laughs> 김주련, 어, 동영상에 공감해 주셨습니다. 어, 이 페이스북이 또 오랜만에 하니까 많이 바뀌었네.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위에 다 뜨네. 여러분들이 좀 들어오면 위에 다 떠요. 사진이. 오케이. 아이, 반갑습니다. 박상민님 시청 중이십니다. 오케이. 저 Butterfly. 제가 좋아하는 애청곡입니다. 여러분들과 나른한 가을 오후 같이 리스닝 하고 싶어서 어, 들어봤어. 어, 떴네요. 이거 공유 좀 할게요. 먼저 어디에다 공유할까요? 자, 전국에 십팔만 명, 십팔만 육천여 명이 있는 음, 프리마켓에 제 방송을 먼저 공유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리마켓에 있는 전국의 친구들과 한 삼십여 분 동안 아, 신나는 음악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시 갑니다. 이경수, 오케이. 대구 이경수, 광주 이경수. 어, Good afternoon. 어? 오랜만이요. Long time no see. 오케이. 자, 또 어디 공유할까요? 저는 이제 대전 사람이니까 대전 사람 인맥 소통에 한번 해볼까요? 오늘이 수열 광고데이야. 광고는 아닌데 한번 뭐 수락을 해주시겠지, 그룹장님이. 아이, 반갑습니다. 이경수님. 안정일님 계속 보고 계시네요. 어? 자, 이렇게 소통합시다. 어? 눈팅하지 말고 들어와요. 자, 박민현님 오셨습니다. 뭐 할 거야, 나른한 오후에. 잠깐 들어오면 되지. 뻘쭘히 바깥에서 뭐 눈팅하면 세상이 좋아지나? 들어와요. 박민영 원장님. 자, 헤어 아르떼. 아르떼 헤어. 장대동 머리 잘하는 곳. 박민영 원장님 들어오셨습니다. 자, 김영학 대표. 이번에 제약회사를 오픈했다고 하죠. 김영학 대표도 들어왔습니다. 어서와요. 음악 끝나기 전에 빨리빨리 공유를 하겠다. 자, 두 번째 저희 방송을 공유합니다. 어디다 공유할까요? 자, 대전 사람 인맥 소통. 한 칠천, 칠천여 명이 되죠? 칠천여 명이 되는 대전 사람 인맥 소통에 이 방송 공유하겠습니다. 오케이, 공유됐고요. 자, 한 군데 잘생긴 기대환님 화이팅! 박민영 아르떼헤어 화이팅! Way to go! 화이팅입니다. 오후 시간 활기찬 오후 되시라고 제가 격려의 응원곡 준비했어. 브라트! 프라! 오케이. 여러분의 가진 숨은 능력을 발휘해서 올 시월 마무리 잘 하십시오, 여러분. 응? 좀 루즈하죠, 요즘. 어? 자, 좋아요 하트. 뭐 하고 있어요, 다. 요거 오면 좋아요 하트 좀 눌러야지. 박민영만 누르고 있네. 아르따 헤어. 우리 박민영 원장만 누르고 있어. 전국구 미용실. 아르떼 헤어. 내가 계속 불러줄게. 아르떼 헤어. 아르떼 헤어. 머리 잘하는 미용실입니다, 여러분. 대전에 오시면 꼭 가보세요. 오케이. 자, 한 군데만 더 하고 갈게. 자, 대전 세종 만여 명이 운집해 있는, 오케이? 만여 명이 운집해 있는 대세 피플에도 우리 유령님이, 어, 풍, 아, 지금 바꿨지, 닉네임을. 풍류님이 운영하시는 그 그룹인데, 그 그룹에도 제 방송 공유해서 같이, 어, 여러분들과, 어, 좋은 시간, 어, 기운 받고 갈게요. 어, 아, 장영철, 영철, 저기, 홍성, 오케이, 어, 우리 후배구나. 아유, 반가워요. 와, 주형준, 우리 김하정 원장님, 이경수, 박민영, 그 다음에 여기 누구야, 이게? 아니, 뭐, 아, 정말, 어, 너무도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우리 친구분들. 자, 이 방송은 십팔만 칠천여 명이 모여있는 프리마켓과, 그 다음에 칠천여 명이 있는 대전사람 인맥소통, 그 다음에 만여 명이 넘는 대세 피플 그룹, 세 개 그룹에, 오늘은 세 개 그룹에만 공유해서 같이 많은 분들한테 알림이 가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영환님, 무비 김, 웰컴!